네, 밴딩기 사용하시다 보면 칼날이 안 들어서 밴딩끈이 씹히거나 뜯기는 경우가 생기는데, 그럴 때는 칼날을 교환하셔야 되고요. 칼날을 교환하시기 전에 칼날과 칼날 간격을 줄여주는 스프링이 기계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걸 먼저 좀 줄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기계 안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칼날하고 연결되어져 있는 스프링이 있습니다. 이 스프링이 너트가 바깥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볼트하고 너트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, 이걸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기시게 되면 칼날 간격이 좁아지면서 잘리는 게 더 잘 잘리고 칼날도 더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이 스프링, 이 너트가 튀어나오게끔 안쪽에서 밀어주신 상태로 너트를 좀 잠가주시면 칼날 간격이 좁아지면서 칼날을 조금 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스프링하고 연결되어 있는 볼트를 최대한 다 잠그셨는데도 칼날이 안 될 때는 상하 칼을 교환하셔야 되고, 그 전에는 그 너트를 잠그셔서 조금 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